안녕하세요. 2025년 9월 20일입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를 바탕으로요. 지난 한 주, 그러니까 9월 15일부터 19일까지 2025년 38주차 국내 주식시장을 아주 뜨겁게 달궜던 종목들을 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유독 그 거래대금이 1,000억 원 넘고 또 하루 만에 10% 이상 급등하면서 시장의 시선을 확 사로잡은 종목들이 많았는데요. 왜 이런 움직임이 있었는지, 그 배경에 있는 핵심 동력은 또 뭐였는지 중요한 정보들만 쏙쏙 뽑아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내용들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그 한 주 동안 시장의 에너지가 어디로 이렇게 쏠렸는지 파악하는 건 앞으로의 흐름을 읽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죠. 특히 거래대금이란 상승률, 이 기준으로 딱 보면요. 어떤 테마와 종목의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는지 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를 이렇게 쭉 분석해 보니까 이번 38주차에는 로봇 관련주들의 약진이 정말 두드러졌더라고요. 뭐 그 외에도 바이오, 특히 그 비만 치료제 관련 이슈들, 그리고 반도체, AI, 보안 테마 역시 시장 전반에 걸쳐서 아주 활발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런 다양한 테마들이 어떻게 서로 얽히고 설켜서 움직였는지 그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로봇 테마가 가장 뜨거웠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말 이번 주 내내 로봇 관련 뉴스들이 계속 나왔던 것 같긴 해요. 그럼 월요일부터 그 열기가 느껴졌나요?
네, 그렇습니다. 월요일인 15일부터 로봇 테마는 아주 강하게 부각됐습니다. 대표적으로 그 한라캐스트가 29.9% 급등하면서 거의 상한가에 육박했고 거래대금도 1,600억 원에 달했거든요. 이게 이전에 알려졌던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납품 사실, 그게 다시 한번 주목받은 건데요. 심지어 다음 날인 화요일에도 15.5% 추가 상승하면서 거래대금이 무려 5,400억 원 이상 터졌습니다.
와, 5,400억이요?
네, 이틀 연속 강세를 보이면서 거래량까지 폭증했다는 건 시장이 이 모멘텀을 얼마나 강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보여주는 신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하루짜리 뉴스가 아니라 정말 시장의 기대감이 계속 이어졌다는 거군요. 월요일에 다른 로봇 관련주들도 있었죠?
네, 있었습니다. 휴림 로봇하고 제닉스 로보틱스도 각각 20%, 17% 이상 상승하면서 큰 관심을 받았어요. 이 두 종목은 정부가 로봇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관련 규제를 좀 정비하겠다, 이런 논의 소식이 전해지면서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정부 정책 방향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움직임이라고 봐야겠죠?
그렇군요. 아, 그리고 목요일에는 로봇 관련주들이 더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로보스타나 로보티즈 같은 종목들요.
맞습니다. 목요일에는 로보스타가 29.4% 급등하면서 이것도 거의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로보티즈는 12.1% 상승했는데 거래대금이 5,600억 원을 넘어서면서 시장에 정말 엄청난 관심을 증명했죠.
로보스타는 그 로봇 AI 테마 전반의 강세 분위기 속에서 상승한 거고 로보티즈는 정말 중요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체 개발한 로봇손, 그러니까 로봇 핸드죠. 이걸 오픈 AI를 포함한 잠재 고객사들한테 공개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아, 그 소식 파급력이 정말 대단했죠. 금요일에도 로보티즈가 21.5%나 또 올랐고 거래대금도 9,500억 원에 육박했으니까요. 이틀 연속 엄청난 거래가 터진 거네요, 정말.
네, 그렇습니다. 이게 단순히 기술 개발에 그친 게 아니라 오픈 AI와 같은 그런 글로벌 빅테크 기업에게 직접 기술력을 선보였다는 점. 이게 이제 앞으로 실질적인 사업 협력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을 폭발시킨 겁니다. 이게 단순한 기술 공개를 넘어서서 산업 내에서 로보티즈의 위상이 어쩌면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시사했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뜨겁게 반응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키워드 분석에서도 해시태그 오픈 AI가 두 번이나 등장할 정도였습니다.
그렇군요. 수요일에 아이언 디바이스라는 종목도 13% 상승하면서 1,000억 넘는 거래대금을 기록했는데 이것도 혹시 로봇 관련인가요? K 휴머노이드 연합 참여 소식이 있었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그 K 휴머노이드 연합이라는 게 정부 주도로 국내 로봇 기업들이 협력해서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개발을 좀 가속화하려는 움직임인데요. 여기에 아이언 디바이스가 신규로 참여한다. 이 소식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개별 기업의 기술력, 또 정부 정책, 그리고 산업 협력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딱 맞물리면서 로봇 테마 전반의 강세를 이끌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로봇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로봇 외에 이번 주에 또 주목해야 할 테마는 역시 바이오, 특히 비만 치료제 분야였던 것 같습니다. 월요일부터 관련주 움직임이 있었죠?
네, 맞아요. 월요일에 지투지바이오가 16% 이상 상승하면서 3,300억 원 넘는 거래대금을 기록했어요. 최근 뭐 글로벌 제약 시장의 최대 화두 중 하나가 비만 치료제인데 지투지바이오가 과거에 그 독일계의 글로벌 제약사 베링거 인겔하임하고 약물 전달 플랫폼 기술 관련해서 계약을 체결했던 이력이 있거든요. 그게 다시 부각되면서 관련주로 묶여서 상승한 거죠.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그리고 화요일에는 일동제약이 13% 이상 상승했는데요. 이것도 역시 비만 치료제 테마 강세 속에서 자체 개발 중인 경구용 GL 주가 상승의 동력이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GLP-1 계열 약물이 현재 비만 치료제 시장을 주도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금요일에는 올릭스도 18% 넘게 올랐는데 이것도 비만 치료제 관련으로 봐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올릭스 역시 비만 치료제를 포함해서 다양한 신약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기술들을 다른 제약사에 이전하는 소위 라이센스 아웃이라고 하죠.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인 겁니다. 뭐 비만 치료제 외에도 바이오 분야에서는 파미셀이 월요일에 22% 이상 급등했고요. 노을은 북미 유럽 공급 계약 기대감 때문에 수요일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온코닉테라퓨틱스는 수요일하고 금요일 두 차례나 10% 이상 급등했는데 이건 제약바이오 테마 강세와 더불어서 회사가 발표한 무상증자 결정이 추가적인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아, 무상증자 이슈까지. 그렇군요. 반도체 쪽 움직임도 꾸준했던 것 같습니다. 월요일에 테크윙 상승세가 좀 눈에 띄었는데요.
네, 테크윙은 월요일에 21.7% 상승하면서 1,700억 원 이상의 거래대금을 기록했습니다. 그 SK 하이닉스로부터 HBM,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용 검사 장비 성능 평가를 통과했다는 소식이 아주 결정적이었습니다. HBM은 AI 시대의 필수 부품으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 주요 고객사인 SK 하이닉스로부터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것 자체가 향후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크게 높이는 아주 강력한 호재였죠.
화요일에는 켐트로닉스, 목요일에는 YC도 15% 넘게 상승했네요. 이것들은 어떤 이유였을까요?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기존 반도체 소재 사업도 있지만 거기에 더해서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로 주목받는 유리기판 사업 성장 기대감이 함께 작용하면서 상승했습니다. YC 역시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 속에서 강세를 보인 경우고요. 반도체 테마는 이런 특정 종목의 개별적인 호재하고 또 업황 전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함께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금요일에는 정말 기록적인 상승이 있었죠. 신규 상장한 S2W가 하루 만에 80% 넘게 폭등했어요. 거래대금도 3,700억 원이 넘었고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S2W의 상장 첫날 움직임은 정말 이번 주 시작의 특징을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이 회사가요, 지능형 로봇, AI, 그리고 사이버 보안, 이렇게 최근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들을 모두 사업 영역으로 가지고 있어요. 이런 매력적인 조합에다가 신규 상장이라는 이벤트 효과까지 더해지면서 상장 첫날 투자자들의 관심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집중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랄까, 거의 모든 핫한 키워드가 결합된 종합 선물 세트 같았다고 할까요?
종합 선물 세트요. <laughs> AI와 보안 테마가 결합된 효과군요. 그러고 보니 목요일에 한싹하고 엑스게이트 같은 보안주들도 강세를 보였었죠.
맞습니다. 한싹은 22%, 엑스게이트는 12% 이상 상승하면서 보안 테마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엑스게이트는 양자암호 기술 관련주로도 분류되면서 미래 기술에 대한 기대감까지 반영된 모습이고요. S2W의 이런 성공적인 데뷔 역시 이런 보안이나 AI 기술 기업들에 대한 시장의 높은 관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계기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금요일에 다날하고 NHN KCP가 각각 21%, 14% 이상 급등했는데 이건 스테이블 코인 관련이라고요? 스테이블 코인이 뭔가요, 그게?
아, 스테이블 코인. 그건 이제 달러 같은 기존 법정 화폐의 가치에 연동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를 말합니다.
가격 변동성을 좀 줄여서 실제 결제 같은 데 활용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죠. 최근 해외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였는데 그 영향으로 국내에서도 관련 사업을 하는 다날이나 전자결제 업체인 NHN KCP 같은 종목들이 테마성으로 묶여져 급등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시장 동향이 국내 관련주에 영향을 미친 사례죠.
그렇군요. 와, 정말 다양한 테마들이 숨가쁘게 움직인 한 주였네요. 이렇게 주요 종목들을 쭉 짚어보니까 확실히 로봇, 바이오 비만, 반도체, AI, 보안 같은 키워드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 키워드 요약을 보면 이번 주 시장의 에너지가 어디로 향했는지 아주 명확해집니다. 단연코 샵 로봇 테마가 8건으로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한라캐스트의 부품 모멘텀, 휴림제닉스의 정부 정책 기대감, 아이언디바이스의 K휴머노이드 연합 참여, 로보스타의 테마 강세, 로보티즈의 그 오픈 AI향 로봇 손 공개, 그리고 S2W의 신규 상장까지 정말 다양한 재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했죠. 그 뒤를 이어서 샵 바이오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6건 언급되면서 뜨거운 관심을 받았고요. 샵 반도체 4건, 샵 AI 3건, 샵 보안 3건 테마 역시 시장을 주도하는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샵 스테이블 코인 2건처럼 해외 이슈에 연동된 테마도 있었고요. 이런 키워드들은 현재 시장이 어떤 미래 기술과 산업 변화에 주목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로보티즈와 오픈AI의 연결고리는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야 할 부분이겠네요. 단순히 로봇주 강세를 넘어서서 AI 혁신과 로봇 기술의 결합이라는 더 큰 그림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 정확합니다. 기술 자체의 혁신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이 오픈 AI와 같은 글로벌 플레이어와의 실질적인 비즈니스 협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 이게 시장을 더 흥분시키는 요인인 거죠. 앞으로 이 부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는 테마와 종목들을 파악하는 것이 투자 아이디어를 얻는 데 분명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투자는 신중해야 하죠. 마지막으로 유의할 점을 한번 짚어보시죠.
물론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은 저희가 분석한 자료에 기반한 정보이고요. 투자 결정에 참고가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투자를 권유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식시장은 아시다시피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투자를 실행하기 전에는 반드시 추가적인 정보를 확인하시고 기업의 가치나 재무 상태, 시장 환경 등을 스스로 깊이 있게 분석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뭐 필요하다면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저희가 분석한 이 자료 자체의 한계도 인지해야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제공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서 분석하지만 원본 데이터에 오류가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저희가 그 정확성이나 완전성을 보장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정보를 활용하실 때는 항상 좀 비판적인 시각으로 검토하시고 여러 정보를 교차 확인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2025년 38주차 주식시장의 주요 동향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시장의 뜨거운 열기와 그 이면에 있는 다양한 동력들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주 분석에서 특히 로봇과 AI 관련주의 강세가 두드러졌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했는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런 열기가 과연 단기적인 테마성 유행에 그칠까? 아니면 AI 기술 발전과 맞물려서 산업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끄는 장기적인 메가트렌드의 시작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죠. 특히 로보티즈가 자체 개발한 로봇손을 오픈 AI의 같은 선도 기업에 선보였다는 것은 단순히 기술력을 넘어서 실제 산업 현장에서의 적용과 협력 가능성을 높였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어떤 구체적인 비즈니스 성과로 이어지고 또 관련 산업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주시하는 것은 시장을 이해하는 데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